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마세라티 기블리입니다. 2017년 5월식으로 24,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이며 3.0 디젤 럭셔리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루프 보시겠습니다. 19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4,049km입니다. 하이패스와 블랙박스, ECM 룸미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마세라티 기블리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